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트예요. 오늘 이 초록놀이하고 놀아볼 거예요. 어떤 거 할까요? 전 초록놀이는 이거 해볼게요. 꼭 부엌신 같이요. 뜯어볼게요. 그런데 지하복대적이라. 자, 이게 있어요. 이건 뭐게요? 불가사리입니다. 이건 여기에다가 끼우면 되는데 딱 두 개의 동그라미 카드가 있어요. 그런데 이 하나 중에서 이걸 끼우면 돼요. 그래가지고 끼우, 끼울 건데 나중에 끼우는 게 좋겠어요. 이거 넣어놓고 돼요. 자, 옆에 있는 걸 해볼게요. 우리 아빠, 우리 어머님이 잘해가지고요. 이것도 이게 있네요. 이게 있네요. 이것도 넣어놓고 해요. 이건 뭐게요? 바로 리온입니다.
가까이 좀 보여주세요. 잘 안 보여요.
이건 뭐게요?
우와, 리온이네.
이건 뭐게요?
여기 안 보여요. 가까이 보여주세요. 뭐예요?
불가사리입니다. 왜 안 보였어요?
음, 너무 까매서 깜장색이라 잘 안 보이네요.
그럼 자, 이제 이 다음 걸로 해볼게요. 아, 그거
옆에 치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넣을 건데요. 이거 여기에다가 넣을 건데요.
네, 알았어요.
자, 다음 걸.
이번엔 뭘까요? 우와, 기대되는데요. 뭐예요?
이건 뭘까요?
이름이 뭐예요?
저도 모르겠, 새로 나온 카드라서 저도 모르겠지만요. 응? 새로 나온 카드라서 여기에 넣을게요.
네.
저 또 이게 있어요? 또 이게 있어요?
그건 뭐 하는 걸까요?
이건 여기에, 여기에 이 동그라미에 한 개를 골라서 꽂는 거예요.
꺼내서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나 하기 싫어. 나 못해.
아, 그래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음? 안녕하세요. 다음과 이렇게예요. 오늘은 이 채널을 해볼 거예요.
마지막 초록색이네요.
네. 그러면 제가 뜯어볼게요. 이쪽으로 뭔가? 오. 자, 마지막 초록색은 뭐가 나올까요? 케이크. 잠깐. 잠깐만요. 보지 마세요. 눈 감아요. 됐습니다. 아쉽네요. 또 불가사리입니다.
오, 똑같은 게 두 개 나왔어요.
그런데 이건 안 똑같네요.
헉, 우와! 드디어 파란색이 나왔어요.
네. 와, 아까부터 노란색이 나오는데 계속. 자, 이건 다 됐으니까 먼저 이건 다 됐으니까 이걸 꺼내보자요.
네. 아, 기대돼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캐릭터가 캐릭터인데요. 자, 먼저 이게 들어있어요. 응? 좀 궁금하다. 눈 감아요? 아, 엄마, 새로 나온 캐릭터. 금비!
우와! 금비가 나왔어요.
새로 나온 캐릭터다. 얘도.
빨간색 금비 세트가 나왔네요. 완전 멋져요.
이것도 빨간색이에요.
음.
넣어놓고, 넣어놓고, 이건, 뭐야. 눈 감아요?
네.
눈 떠도 돼요. 신비 얼굴입니다!
우와, 금비, 신비 다 나오고 있어요.
파란색.
우와.
이거 대한민국 아닌가요? 꼭 대한민국 같지요? 버려. 혼자. 다음 거 꺼내. 있자. 오늘은 뭐가 나올까요?
아, 아쉽네요.
왜요? 아, 색깔만 다른 김비가, 신비가 또 나왔어요.
아쉽네요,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네, 노란색이.
음.
그래도 또 차요. 그런데 색깔은 달라요.
우와, 파란색 멋진 색이 나타났어요.
자, 엄마.
네.
찍고 있는 거야?
네.
찍고 있는 거지?
그럼요.
패팅?
네.
패팅 찍고 있는 거지?
물론이죠.
잘해.
네. 잘해가 뭐예요? 엄마한테. 예쁘게 말해야죠.
엄마 잘해.
잘해주세요. 잘 찍어주세요.
오늘은 캐릭터가 뭐가 나올까? 궁금하다. 이거 마지막만 하면 끝나는 건데 아쉽네요.
왜요?
금비예요.
어, 색깔이 다르네요, 그래도.
그러네. 엄마 얘랑 친구나 봐.
그러네요.
그럼 마지막.
빈 박스는 옆에 치워두면 섞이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오늘 딱지의 마지막은 무엇이 나타날까요? 기대됩니다.
아쉽네요.
왜요? 와! 색깔이 다르네요. 우리 여태 노란색만 모았었는데 파란색이 나타났어요.
파란색이
파란색이 몇 개예요?
어, 빨간색. 빨간색은 하나, 둘. 파란색은 하나, 하나, 둘, 셋. 노란색은 하나, 둘, 셋.
검은색은 하나.
아, 총 몇 개가 있어요?
음, 몰라요, 다들.
자, 오늘의 새로운 장난감은 모두 확인을 했어요.
네.
그럼 이제 다음에 또 만날까요?
네.
인사해야죠.
안녕. 아, 이거 다 내 건가? 아, 아쉬워. 친구들한테도 몰라주고. 엄마.